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뭐냐? 여러분들 역배열에서는 절대로 매수해서는 안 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역배열에서는 매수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 이제 해당 종목도 역배열에 들어서고 있죠. 예, 제가 진짜 이게 누가 만든지 모르겠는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아, 역배열에서 매수하지 마라. 떨어지는 칼라는 잡는 게 아니다. 아, 도대체 누가 만든 거죠? 와, 대박 대박. 진짜 프레임을 잘 만들어 놨어요. 사람들한테 가스라이팅을 엄청나게 해놔가지고 사람들은 절대로 역배열에서 매수 안 하죠. 여러분들도 절대로 역배열에서 매수하지 마세요. 왜냐고요? 저만 매수할 거니까요. 코너 속의 코너죠. 네, 쿠키 영상입니다. 아, 유튜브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누구하고 속 깊은 대화를 나눌 사람이 없거든요. 근데 이렇게 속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좀 다른 사람들하고 좀 사고하는 거나 생각하는 게 조금 많이 다릅니다. 그거는 뭐 어릴 때부터 좀 저는 개똥 철학을 가지고 있고 좀 약간 청개구리 같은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. 오늘 저는 좀 결혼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뭐 한국 여자 뭐 이런 얘기들은 굳이 뭐 제가 할 필요 없으니까 안 할 것 같고, 요즘에 이제 결혼에 대한 말들이 많잖아요. 국제 결혼이라든지 뭐 그런 얘기들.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한국 남자들도 그렇고 중국 남자들도 그렇고, 아니 왜 그렇게 결혼에 목을 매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. 저는 평생을 장사치 같은 마인드로 살아왔거든요. 전 장사꾼입니다. 장사꾼은 뭡니까? 손해보는 장사 안 하죠. 저 이문이 남지 않는 장사는 하지 않습니다. 아, 결혼은 제가 아무리 뜯어봐도 이거는 이문이 남지 않는데, 제 입장에서 꼭 제 입장이 아니라 또 남자 입장에서는 이문이 남지 않는데 왜 그런 장사를 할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. 물론 이제 자녀를 갖고 싶으면은 뭐 또 얘기가 다를 수 있죠. 뭐 자녀를 내 혼자 낳을 수는 없잖아요, 남자가. 뭐 그러면은 뭐 이해를 하겠습니다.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평생 목표가 하나 있는데요. 뭐냐면은 저는 1000명의 여자를 만나는 겁니다. 사실 1년에 30명씩 만나도 1년에 30명씩 만나도 30년이 걸리는 이제 어마어마한 수치죠. 네, 평생을 걸쳐서 만나도 다 만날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드는데요. 일단 저는 조금 이제 연애를 해보니까 한 가지 확실히 깨달은 게 있습니다. 아, 물론 이거는 제 뭐 잘못이라기보다는 일단 뭐 제 문제도 있는데요. 아, 여자들은 나를 만날 때 돈을 보고 만나는구나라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. 네, 확실히 깨달았습니다. 그거는. 네, 뭐 만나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아, 여자들이 나한테 원하는 거는 결국 돈이구나. 뭐 이거는 뭐 자기 비하 발언도 아니고요. 그냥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바라봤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. 뭐 물론 뭐 제가 뭐 딱히 내세울 게 있는 거는 뭐 돈밖에, 뭐 돈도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그나마 내세울 수 있는 게 뭐 돈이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보통 다른 사람들은 이제 외도 뭐 바람 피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쿨하다고 하긴 좀 그런데 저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물론 이제 그 이유 중에 한 개가 제가 좀 업소녀들을 저는 좀 많이 만났습니다. 뭐 업소녀들을 좀 많이 만났고 그러다 보니까 뭐 그들이 하는 일들이 뭐 그런 일들인데 뭐 그러다 보니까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개념치 않습니다. 개념치 않고 그리고 이제 저에 대해서 터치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. 자기들은 물론 이제 그게 직업이니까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아니 본인들은 그렇게 하면서 나에게 터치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개념치 않습니다. 뭐 딴 남자를 만나든 뭐 어떻게 하든 말든 그건 뭐 본인 마음이지. 그거를 그지 뭐 제가 뭐 해라 마라 저는 그런 말들은 안 하거든요. 네, 좀 이런 건 봐도 좀 제가 생각하는 게 좀 남다르죠. 예, 보통 사람들하고 좀 생각이 다릅니다, 저는. 그러니까 주식 투자로 이제 돈을 버는 거겠죠. 그런 것처럼 저는 그래서 제 목표는 1000명을 만나는 건데 그냥 저는 돈으로 만날 겁니다. 돈으로 만나고 그냥 돈으로 만났으면 돈으로 끝내야지 뭐 굳이 뭐 거기서 뭐 사랑 뭐 감정 그런 걸 넣는 거는 이렇게 왜냐면 내가 돈만 주면 되지 그 내 마음까지 달라는 거는 그거는 너무 그 심보가 고약한 거 아닙니까? 돈만 받으면 되지 굳이 뭐 그거를 나한테 뭐 다른 것까지 요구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. 저도 상대방한테 뭐 나를 사랑해 달라든지 뭐 좋아해 달라든지 뭐 그런 거를 원치도 않습니다. 저는 그냥 감각 그냥 감정 없이 우리 서로 욕구만 서로 이제 그냥 give and take, 난 돈 주고 니 나한테 욕구를 주고 네, 뭐 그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굳이 거기에 뭐 사랑을 놓고 감정을 놓고 뭐 제가 볼 때는 그건 쓸데없는 짓인 것 같습니다. 왜 그 부질없는 짓을 하고 있는지. 그러니까 제가 이제 1000명 만난다는 것도 어차피 우리가 인생 한번 살다 가는데 뭐 굳이 한 명 만나가 막 찢지고 먹고 스트레스 받고 그 갈 필요가 있습니까? 제가 볼 때는 제 입장에서는 진짜 그건 이해 안 되는 짓입니다. 예. 굳이 어차피 이제 돈 금액적으로 따지자면은 1000명 만나는 게 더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거든요. 계산해보면 결혼하는 것보다 더 싸게 치입니다. 예. 1000명을 만나는데 한 명과 결혼해서 사는 것보다 더 싸게 치면은 그게 더 남는 장사지 않습니까? 아니, 인생 어차피 한번 살다 갈 거 여러 명하고 만나보고 가야지. 굳이 한 명에 목매 가지고 뭐 죽네 사네 뭐 그렇게 제가 생각할 때 그런 인생을 굳이 살 필요 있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돈이 있잖아요. 돈이 있으니까 그냥 돈으로 때우는 겁니다. 그게 제일 좋지 뭐 굳이 결혼해가지고 생활비 주고 그거 뭐 하는 짓입니까 그거. 특히나 저는 국제결혼도 이해가 안 돼요. 말도 안 통하는 그 사람 데리고 가면 뭐 할 겁니까? 제가 이제 즐겨보는 유튜버가 있는데 그 유튜버도 이제 국제결혼을 했어요. 국제결혼을 했는데 그 유튜버도 좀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. 일상적인 대화는 되는데 그 속 깊은 대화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가뜩이나 외국에서 생활하는데 말도 솔직히 통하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그 외로운 것 같더라고요. 보이죠, 그런 것들은 외로움이. 예. 그래서 뭐 저도 그거 보고 더 느꼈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1 곱하기 양수가 되면은 양이지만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아닙니까? 결혼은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라는 거는 1 곱하기 0일 때만 해당되는 겁니다. 근데 1 곱하기 마이너스 예를 들면 100이면은 인생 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는 이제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돈으로 1000명을 만나겠다는 겁니다. 깔끔하지 않습니까? 아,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. 성병 조심. 항상 조심. 성병.